그걸 꺼내서 깔깔깔깔 웃을 수 있는, 그리고 어떨 때는 그게 되게 슬프면 같이 울 수 있는 그런 관계까지 되면 저는 그녀의 연기라는 단편 영화가 있거든요. 이천십삼 년 정도에 나온 영화인데 시간은 한 삼십 분 정도 돼요. 짧은 영화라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혼자 시간 보낼 때 봤던 영화인데, 음, 배우들이 연기를 잘해서 꽤 오래 여운이 남았었어요. 남자 주인공은 철수, 박희순 씨가 연기했고요. 여자 주인공은 영희, 공효진 씨가 연기했는데요. 줄거리는 정말 간단해요. 서울 여자인 영희가 제주도 남자인 철수에게 하루 동안 가짜 애인 행세를 해주고 아르바이트비를 받는 거예요. 어, 그 가짜 애인 행세를 하게 되는 이유는 철수의 아버님이 지금 병실에 누워 계시는데 오늘 내일 돌아가실 날이 오늘 내일인 거죠. 그래서 아버님의 소원이 아들이 장가가는 거라서 영희가 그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영화 중간에 철수가 이런 대사를 합니다. 난 누구랑 같이 사는 거 안 좋아해요. 서로 가까워지면 막대하잖아요. 그랬더니 영희가 이렇게 대받아치죠. 막대하는 게 아니라 서로 친해지는 거예요. 서로 친해지면 서로 상처도 주고 위로도 받고 그러는 거죠. 아저씨, 아직도 애기구나? 이렇게 놀려요. 어, 친해지는 거? 저 옛날에는 음, 친해지기 전 단계인 설레임이 있는 그런 관계가 훨씬 더 귀하고 소중하다. 그렇게 설레임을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는 만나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그 단계를 지나서 친밀감이 형성된 관계가 훨씬 더 어렵고 귀한 관계가 아닌가. 이 친밀감이 형성되기까지 훨씬 더 많은 시간이 투여되고 많은 노력이 투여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의 지난 관계들을 돌아보니까 친밀감이 형성되기까지 한 사 단계 정도를 거치더라고요. 첫 번째 단계는 우리가 처음에 만나서 호감 가는 사람이나 친구가 있으면 어떻게 하죠? 그 사람과 나의 공통점을 발견하려고 굉장히 부단히 노력을 해요. 어? 너 고향이 부산이야? 나도 부산인데. 어? 너도 팔십 년대생이야? 나돈데. 어? 너 떡볶이 좋아해? 나돈데. 뭐 이런 굉장히 사소한 것에서부터 구체적인 것까지 그 사람과 내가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를 발견하려고 굉장히 대화가 그쪽으로 많이 흐르죠. 그러다가 조금 더 친해졌어요. 이 단계가 되면 서로 다른 점이 뭔지 이야기하게 되는 것 같아요. 같은 상황에서 너랑 나랑 어떻게 다른지, 우리가 이렇게 비슷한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황에서 너는 이렇게 느끼고 나는 이렇게 느끼는구나, 우리 정말 다르면서도 비슷해 라는 감정을 느끼는데 좀 집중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단계가 좀 정말 어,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것 같은데, 어느 날 조금 더 친해지면 다른 사람에게는 말하지 못하는 나의 약점, 나의 단점 같은 것들을 고백하게 되죠. 사실은 내 단점은, 내 약점은 내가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사실은 나 이런 거 잘 못해. 음, 이런 얘기들을 나누게 되는 단계가 삼 단계인 것 같고요. 어, 제가 생각하는 가장 최절정의 단계, 사 단계, 정말 친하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사 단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이 약점을 뒹굴면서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 거죠. 사실 우리가 어, 그 약점이라는 것이 고치기가 쉽지 않거든요. 평생을 노력해도 아마 나는 그 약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 거예요. 그 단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 거예요. 그런데 정말 친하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이랑은 정말 허물 없이 그 약점에 대해서, 그 단점에 대해서 이렇게 까발려 놓고 얘기할 수 있고, 그냥 그걸 햇빛에 꺼내서 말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같이 나눌 수 있게 되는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그 약점은 어쨌든 간에 내 안에 있을 거고, 그걸 내가 꺼내서 말려주지 않으면 곪고 썩고 또 내 안에서 어두침침한 기운으로 자꾸 발산이 될 텐데, 그냥 그게 되게 고쳐지진 않더라도 그걸 꺼내서 깔깔깔깔 웃을 수 있는, 그리고 어떨 때는 그게 되게 슬프면 같이 울 수 있는 그런 관계까지 되면 저는 진짜 친한 사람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 일, 이, 삼, 사 단계까지 가기까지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백 명의 사람을 만난다면 정말 그 중에 한 명도 그렇게 되기가 힘들고, 아니 천 명, 만 명을 만나도 그 중에 한 명도 그렇게 되기가 진짜 힘든데, 인생에서 이런 친구가 다섯 명 있으면 정말 성공한 인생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여우님들도 내가 친하다고 생각하는 친밀감을 느끼는 사람에게 이런 사 단계를 통해서 우리가 가까워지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고, 또 내가 그렇게 친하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에게 그만큼의 정성과 노력을 쏟고 있었는지, 시간을 쏟고 있었는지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누가 누가 나랑 가장 친한가? 우리는 얼마나 친한가? 한번 내 친한 친구들 이렇게 꼽아보는 시간 가져보면 갑자기 인생이 조금 더 훈훈해지는, 따뜻해지는 기분을 느낄 거예요.